컴퓨터를 켰는데 지원되지 않는 주파수 범위라는 메시지가 딱 뜨는 순간 이거 뭐지? 싶으면서 당황하기 쉬워요. 맞죠? 특히 바쁜 순간에 이런 일이 생기면 정말 속이 타들어가곤 하죠? 그런데 사실 이 문제는 생각보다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어요. 방법을 몇 가지 공유해 볼게요. 먼저 문제 해결의 첫 번째 단계는 안전 모드로 부팅하는 거예요. 안전 모드는 가장 기본적인 설정으로 컴퓨터를 실행하는 모드인데 이걸 통해 디스플레이 설정을 수정할 수 있어요. 안전 모드로 들어가면 해상도나 주파수를 낮게 설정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하면 일단 모니터가 작동하는 상태로 돌아옵니다. 두 번째로는 해상도와 주파수를 다시 설정하는 거예요. 보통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모니터가 감당하지 못하는 너무 높은 주파수나 해상도를 설정했기 때문이거든요. 제어판에서 디스플레이 설정으로 들어가서 해상도를 모니터의 권장값으로, 주파수도 적정값으로 맞추면 돼요. 이 값들은 모니터 매뉴얼이나 제조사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세 번째는 그래픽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하는 거예요. 오래된 그래픽 드라이버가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도 많아요. 제조사 공식 웹사이트에 가면 최신 드라이버를 다운로드할 수 있으니까 설치하고 나서 한번 다시 설정을 맞춰보세요. 네 번째로 연결 케이블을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때로는 문제가 단순히 케이블 접촉 불량이나 호환되지 않는 케이블 때문일 수도 있어요. HDMI, DisplayPort 등의 케이블을 점검하거나 교체해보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로는 부득이할 경우에는 PC를 초기화하거나 설정을 다시 리셋하는 것도 고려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가장 마지막 방법으로 두는 게 좋아요. 앞선 네 가지 방법으로도 충분히 해결될 확률이 높거든요. 결국 요약하자면 안전 모드로 부팅해서 문제의 근본 원인을 바로잡고 해상도와 주파수를 적정 수준으로 맞추고 그래픽 드라이버를 업데이트하고 케이블 상태를 점검하는 게 핵심이에요. 이 모든 노력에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마지막으로 설정 초기화를 고려해볼 수 있고요. 어렵지 않죠? 그러니 이런 상황이 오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하나씩 시도하다 보면 어느새 모니터가 멀쩡하게 돌아올 거예요.